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로 오랫동안 모이지 못했던 예인의 식구들이 이제 적은 인원이지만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예인의 모든 지체들이 이 시간 함께 하는 예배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는 말씀처럼 이 시간 예배를 통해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고 성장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장기간 지속되고 있는 코로나19로 인해 우리의 일상은 많은 변화를 겪어왔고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우리의 중심은 언제나 하나님을 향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조금씩 일상을 회복해 가려고 하지만 여전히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렇다고 언제까지 지금과 같은 상황에 머물 수만은 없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준비를 하는 모든 이들에게 이 상황에 잘 대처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우리의 예배 모임도 또한 회복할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이끌어갈 대통령 선거가 이제 4개월여 남았습니다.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미래를 비전을 제시하기보다는 오로지 상대를 비난하고 잘못만을 지적하는 볼썽사나운 모습들만 보이고 있는 어수선한 상황입니다. 말로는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한다고 하지만 자신들의 당리당략에만 몰두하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올바른 지도자를 분별하고 선택할 수 있는 지혜를 갖게 하옵소서. 교회로서는 이제 금년 한 해를 마무리해가는 시기입니다. 다음 주에 있을 임면총회를 비롯하여 연말까지 계획된 일들을 잘 마무리할 수 있게 하시고 새로운 예배 처소를 찾는 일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순조롭게 진행되기를 소원합니다. 원치 않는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예인의 가족들이 있습니다. 치료의 손길에 은혜를 더하시어 회복이 있게 하옵소서. 복무 중에 있는 청년들의 믿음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진로를 모색하는 청년들이 자신에게 맞는 것을 찾을 수 있도록 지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목사님께서 전하시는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